여기 상대방에게 터무니없는 명령을 내리는 남자가 있습니다.
Let's see how long it takes you to put your head through that post.
그런데 이를 곧이곧대로 실행하는 상대방.
Oh, whoa, whoa. What are you doing?
오늘은 정신 조작 능력으로 인간들을 능욕하고 다니는 남자, 제보다이아 킬그레이브, 일명 퍼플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h, everyone, calm down. You're killing the mood. Jessica.
원작 코믹스와 드라마 제시카 존스에 등장하는 퍼플맨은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해외에서는 가장 소름끼치는 빌런 중 한 명으로 꼽힐 만큼 악명 높은 녀석입니다. 이는 그의 능력과 작중 행적을 살펴보면 바로 이해되는 부분인데요. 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간의 정신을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고 이를 활용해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다닌답니다.
Pick up that coffee. Throw it in your face.
사실 퍼플맨 역시 처음부터 이렇게 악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본래 애국심 강한 유고슬라비아의 스파이였는데요. 꽤나 뛰어난 실력을 갖췄었기에 미군의 신경가스를 훔치는 미션에 투입되기도 했었죠. 문제는 미션 수행 중 사고로 인해 해당 가스를 온몸에 뒤집어 쓰게 된 것. 당연히 미군은 물론 퍼플맨 본인 역시 이 사고로 인해 목숨이 끊어질 것이라 예상했지만 그는 죽기는커녕 전신이 보라색으로 변하더니 상대방에게 무슨 일이든 시킬 수 있는 정신조작 능력을 얻게 된답니다. 퍼플맨의 능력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바로 신경가스를 뒤집어 쓴 후 온몸의 시스템이 바뀌어 몸 자체 내에서 상대의 정신을 자극할 수 있는 화학물질을 생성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쉽게 말하면 특수 페로몬을 항상 내뿜고 다닌다고 볼 수 있으며 이 때문에 동시에 불특정 다수에게도 명령이 가능하답니다.
Everybody quiet!
퍼플맨은 많은 히어로들과 역사를 함께했지만 그와 가장 관계가 깊은 인물은 바로 제시카 존스입니다. 제시카 존스는 과거 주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던 히어로로 초인적인 힘을 지닌 미녀 히어로인데요.
How are you doing that? You're one of them.
어느 날 미션을 수행하던 와중 퍼플맨을 마주치게 됐고 제시카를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든 퍼플맨은 그녀를 자신만의 소유물로 만들기로 택한답니다.
Here I am, just debating where to eat, and then bam, there you are.
문제는 거기엔 그녀를 성노예로 부리는 것 역시 포함돼 있었다는 점.
We used to do a lot more than just touch hands.
Yeah. It's called rape.
꼬일 대로 꼬인 퍼플맨 입장에서는 평범한 데이트에 불과했지만 말이죠.
Which part of staying in five-star hotels, doing whatever the hell you wanted, is rape?
The part where I didn't want to do any of it.
제시카 존스는 추후에 다른 히어로의 도움을 받아 정신조작에서 풀려나기는 하나 노예 시절 너무나 큰 정신적 데미지를 받았기에 결국 히어로로서 은퇴하는 지경에 이르기까지 한답니다.
드라마 제시카 존스에 나오는 퍼플맨은 원작과는 살짝 다른 설정으로 등장합니다. 우선 원작에선 불의의 사고로 능력을 얻었다면 드라마에서는 의학자 부모의 실험을 통해 탄생한 것으로 등장하며
That's my loving mum and dad. Scientists bent on turning me into a freak.
단순히 악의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 어릴 적부터 모두가 본인의 말대로만 행동하다 보니 도대체 뭐가 옳고 그른 것인지 판단할 수 없는 상태로 묘사되는데요.
I never know if someone is doing what they want or what I tell them to.
Oh, poor you.
You have no idea.
즉, 어릴 때 생긴 정신조작 능력으로 인해 타인과의 감정 교환 자체가 불가능해 자신밖에 모르는 괴물로 성장했다는 것이 메인 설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처음으로 제시카 존스와 진실된 마음으로 대화를 하다 보니 그녀에게 엄청난 집착을 보이게 된 것이고요.
Come on, Jessica. Let me hear your voice.
네, 오늘은 이렇게 마블의 정신조작 빌런 퍼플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퍼플맨의 행적은 코믹스에서는 데어데블과 Alias 시리즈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스크린으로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제시카 존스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관심이 생기셨다면 꼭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have to painstakingly choose every word I say. I once told a man to go screw himself. Can you even imagine? Jesus.